도대체 레플리카와 네이키드의 코너링 감각이 어떻게 다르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서, 자, 공도 코너링 기준에서 난이도를 한번 나눠볼게요. 1단계로 생존 단계, 2단계 컴포트 모드로, 3단계 스포티 모드로, 4단계 스포츠 모드, 5단계 하드코어 모드라고도 부르겠습니다. 제가 왜 S1000 가지고 대관령에서 코너링 하는 영상들 있죠, 몇 개. 뭐 코너 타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영상도 있었고, 그 영상들을 이렇게 보시다 보면 살짝 궁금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카울 달린 스포츠 계열 바이크, 그 소위 말해서 알차, 레플리카 그런 종류로 무릎을 긁으면서 코너를 타는 거는 봤는데 껍데기 없는 거 네이키드 바이크로 이렇게 타는 거는 못 봤다. 이 네이키드로도 그렇게 탈 수가 있나요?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흔히 알차를 코너링 머신이라고 하잖아요. 코너링 잘 되는 것도 사실이고, 좀 재밌게 무릎을 긁으면서 winding 하시는 분들 비중을 보면 거의 뭐 95% 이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냥 단순 코너링이 아니라 좀 무릎을 닿을 정도로 좀 하드하게 타시는 걸 얘기 드리는 겁니다. 뭐 그냥 다니는 거야 아메리칸으로도 되죠. 조금 더 익사이팅하게 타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타시는 분들은 거의 보면 95% 이상 알차 계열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좀 의아하게, 아니 왜 알차가 없는 것도 아닌데 알차보다 왜 네이키드로 당신은 코너 타러 가느냐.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뭐 둘 다 가지고 다 그렇게 타요. 다 그렇게 타는데 조금 다릅니다. 뭐가 더 쉽냐, 뭐가 더 잘 되냐, 일단 그렇게 질문을 해보자면 답은 얘가 더 잘 됩니다. 알차날이 더 잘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얘는 애초에 탄생 자체가 그러라고 나온 애예요. 더 빨리 달리고 더 잘 눕고 그러라고 나온 애입니다. 똑같은 대관령 코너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시선만 줘도 바이크가 누워요. 조금 오버해서 얘기하자면 그렇다고 그렇게 잘 되는 바이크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알차 중에서도 코너링 특화 바이크는 아니라는 거야, R1000R이. 그래서 뭐 S1000RR 이런 거 타시다가 R1000R 타시면 진짜 당황하세요. S1000RR은 좀 바이크가 좀 더 해주는 느낌,
약간의 실수 이런 것도 좀 보정을 해주는 편이고,
얘가 진짜 다 해주네 이런 느낌. 이 R1000R은 그렇게 많이 도와주는 느낌은 안 들어요. 그리고 R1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도 좌우로 누울 때의 반사신경이라 그러나 반응 속도라 그러나 썩 더 좋진 않아. 괜찮은데 더 훌륭하진 않다고 제가 봤을 때. 그런데 그건 알차끼리 비교이고, 저는 이제 같은 회사의 또 네이키드 버전인 S1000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둘을 비교하고 보면 S1000이 좀 더 제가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되는 역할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바이크가 알아서 막 눕고 알아서 다 해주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네이키드니까 초반 1단에서 2단 사이 특정 RPM에서 토크가 얘보다 좋아요. 훅 치고 나간다고. 물론 TC는 있지만 얘처럼 모드 변경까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사실 TC가 그렇게 세밀하게 먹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실수가 날 수 있어. 코너에서 누웠는데 스로틀질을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원체 토크가 좋은 애기 때문에 훅 튀어나가. 얘는 그래도 6축 IMU 시스템이라도 있어. 누웠을 때도 잡아주는 거. S1000은 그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직접 더 해야 하는 나의 역할이 더 커요. 이번에는 또 S1000을 타고 나왔는데 일부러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두 바이크를 번갈아 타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이 주제와 맞을 것 같아서. 자, 지금 보시면 좀 전까지 보던 레플리카의 핸들보다 훨씬 높죠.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젠가 아시죠? 블럭을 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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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나중에 이렇게 하나씩 빼는, 아래에서부터 쌓아 올라가는데 지금 하나밖에 안 쌓았습니다. 그 바로 위에 내가 어떤 물체를 쌓아 올릴 때 중심부에서 살짝 껴놔도 쓰러지지가 않죠. 어지간히 중심점에서 멀게 놓지 않는 한 이 블럭은 쓰러지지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쌓아 올라가서 높이가 꽤 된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 5층 6층 정도로 쌓아 올라간 뒤에 그 탑 맨 위에다가 올리는 물체를 중심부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젠가는 어떻게 될까요? 휘청휘청 거릴 겁니다. 그러다가 딱 어느 중심부에서 균형감이 딱 깨지면 쑥 하고 쓰러지겠죠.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네이키드는 핸들 자체가 레플리카보다 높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눌러도 어떻게 돼요? 왼쪽으로 기울죠. 이게 바로 카운터 스티어링입니다. 지금 제가 이 예시를 만약에 R1000R을 타고 똑같이 핸들을 이렇게 살짝 눌렀을 때랑 같은 힘의 세기로 S1000을 타고 같은 세기로 살짝 핸들을 손가락으로 밀었을 때 바이크가 기울어지는 각도가 네이키드가 훨씬 큽니다.
자, 방금 설명드린 그 젠가의 원리랑 똑같습니다. 높이 쌓는 블럭의 원리랑 핸들 자체가 높다 보니까 위에서 살짝 같은 세기로 이렇게 눌렀을 때 가해지는 균형감의 이탈감이 훨씬 크단 얘기죠.
도대체 레플리카와 네이키드의 코너링 감각이 어떻게 다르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서 설명을 쉽게 드리기 위해서는 기준을 조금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자, 공도 코너링 기준에서 난이도를 한번 나눠볼게요. 5단계로 나눠볼게요.
진짜 발인이다. 일반적인 이런 시내 주행이나 직선은 곧잘 달리지만 코너에만 가면 너무 긴장된다. 오줌을 질질 쌀 정도다. 자, 이걸 1단계로 볼게요. 명칭은 제가 생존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2단계, 굳이 투어 목록에서 고갯길을 빼진 않아요. 지나갑니다. 안전하게. 하지만 선호하지는 않아. 딱히 공포감을 가지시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렇다고 즐기지도 못해.
2단계 컴포트 모드라고 할게요. 3단계는 스포티 모드라고 할게요. 이거 완전 스포츠카도 아니야. 쿠페 정도의 느낌? 그 정도 되면 코너를 이제 곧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카운터의 원리도 이해를 하셔. 카운터를 탁 넣으면서 lean in, 자, 상체가 들어가면서 바이크의 기울기를 주실 줄 알아. 내 몸으로. 무릎은 닿지 않지만 hang-off도 하실 줄 알아. 자, 요 단계를 3단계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단계 스포츠 모드입니다. 2단계쯤 되시는 분들은 무릎을 긁으실 수 있어. 뭐 성지라고 하는 곳에서 곧잘 타셔. 잘 타시지. 갤러리 존이라고 하는 구간 있죠? 자, 그런 데서 이제 무릎을 긁으시는데 한 차선으로는 잘 안 돼. 속도가 그만큼 못 내거든. 바이크를 그 정도로까지 못 기울일 것 같거든. 그러니까 꼭 이렇게 두 차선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 그래서 이 좌코너라 그러면 쪽 차선으로 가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는 거지. 한 차선에서는 코너를 잘 그렇게까지 싹 약간 보여주기식 위치의 코너라고 볼 수 있지. 사진 찍기용. <laughs> 5단계 하드코어 모드라고도 부르겠습니다. 자, 여기 분들은 고인물 분들 많이 있으신 요 마지막 단계죠. 2단계는 갤러리존 뿐만 아니라 그냥 마음만 먹으면 모든 코너를 <laughs> 무릎을 다 긁을 수 있어. 보통은 속도가 높아야 몸의 기울기를 더 줘야 되기 때문에 긁는 거지만 뭐 이 정도 단계 되시는 분들은 사실 속도가 높든 낮든 상관없어. 긁으려고 하면 다 긁어. 그리고 이분들은 두 차선도 쓰지도 않아. 한 차선 안에서 다 해결해. 요 안에서 라인을 딱 그리면서 굳이 억지로 이 무릎을 한번 긁으려고 두 차선 필요 없어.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을 5단계로 보겠습니다. 고급유를 넣자. 생존, 컴포트, 스포티 3단계까지는 네이키드가 코너링 할 때 훨씬 더 쉬운 느낌입니다. 자세 자체가 높죠. 핸들에서 상체가 그리고 제 머리가 시야가 훨씬 더 높은 곳에서 멀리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 생존 단계 있으신 분들은 만약에 처음 타시는데 알차를 탔다 그러면 자, 시야를 한번 제가 체감상 보여드릴게요. 시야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어때요? 끝이 이렇게 보이다가 안 보이죠? 자, 이것 때문에 체감적으로 훨씬 더 어렵게 느껴져요. 지금 직선에서도 이렇게 잘 안 보여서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코너에 기울기를 줘서 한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시야가 훨씬 더 좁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존 단계 분들이 시작 자체를 알차로 시작을 하시면 훨씬 더 코너에 대한 공포증이 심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네이키드 형태의 뭐 재배기량에도 상관없습니다. 장르를 얘기하는 거니까 시야가 조금 더 높은 자세로 이렇게 보이는 자세로 타게 되면 심적으로 주는 압박감이 훨씬 덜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쉽게 느껴지고요. 자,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이 구조적인 문제에서 오는 핸들의 높이에서 오는 이 바이크 geometry 자체가 바이크의 기울기를 줄 때 쉽게 기울기를 줄 수 있습니다. 살짝만 살짝만 핸들에 힘을 줘도 바이크가 저절로 훅 하고 순간적으로 기울어집니다. 어차피 1단계 분들과 2단계 분들은 몸을 쓰면서 코너를 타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분들한테는 네이키드가 코너링 할 때 훨씬 더 큰 이점으로 다가오죠. 뭐 스포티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 스포티 모드에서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법 몸을 쓰실 줄 안다. 이렇게 Lean-in, 그 다음에 hang-off도 하실 줄 안다. 똑같은 라이더가 똑같은 장소에서 코너를 탔을 때 이 3단계까지는 네이키드가 훨씬 더 쉬운 느낌으로 전해지면서 이 라이더가 이 바이크 바를 조금 더 쉽게 밟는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3단계까지인 분들이 리터급 알차나 미들급 알차를 딱 타신다 그러면 되게 힘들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에 이런 궁금증을 질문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본인은 이 네이키드를 탈 때 훨씬 더 쉽게 느껴진다라는 거야. 코너링이 잘 된다고 느껴진다는 거지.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4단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무릎을 긁을 정도로 이제 조금 하드하게 타실 수 있어. 자, 이쯤 되면 오히려 이 높은 핸들이 방해가 됩니다. 몸을 쓰게 되면 내 몸이 완전히 한쪽으로 다 빠지게 되죠. 그러면서 상체가 이 반대쪽에 아래로 훅 떨어져야 되는데 스포츠 모드쯤 되면 코너에서 들어가는
진입 속도 자체가 좀 많이 높아요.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된다 했죠? 코너를 돌려고 기울였을 때 바깥으로 작용하는 원심력이 있겠죠? 좌코너를 탄다고 했을 때 속도가 높으면 이 바이크랑 제 몸은 이 반대쪽인 오른쪽으로 튕겨져 나가려고 하는 원심력이 작용할 거예요. 그쵸? 자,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 반대로 구심력을 주기 위해서 내 몸과 머리와 모든 상체 하체가 바이크 왼쪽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상쇄시키는 겁니다. 원심력을 제 구심력으로. 자, 그때 이 핸들이 높으면 그만큼 구심력이 덜 작용하겠죠. 아래로 내려 누르는 힘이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오히려 R차의 이 낮은 핸들에서 내 몸이 그 핸들보다 더 밑으로 떨어지니까 구심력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하겠죠. 그러니까 코너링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오히려 R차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R차가 휠 베이스가 네이키드보다 짧아요. 선의 반경이 더 짧다란 얘기는 훨씬 더 빠르고 급격하게 코너를 돌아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4단계부터는 네이키드보다 R차가 더 유리하다.
이건 뭐 제가 같은 회사의 다른 두 장르 바이크를 매번 번갈아 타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laughs> 체감상은 가장 잘 느끼는 사람 중에 한 명일 거예요. 자, 근데 그걸 또 바꿔서 얘기하면 4단계부터는 네이키드 바이크로 타는 게 조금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네이키드 바이크가 이 레플리카에 비해서 전자장비도 조금 좀 부족한 편이고 휠베이스도 길고 아까 말씀드린 핸들의 높이도 높고 이런 구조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드코어 주행을 기준으로 했을 때를 말씀드리면 네이키드로 타는 게 조금 더 어렵겠죠? 왜냐면 그만큼 안 받쳐주니까. 그걸 이제 라이더의 실력과 몸으로 해결하는 거지. 대부분 네이키드 바이크의 이 토크가 초반 중반에 거의 몰빵이 돼 있기 때문에 특히 1, 2단에서는 토크가 R차보다 훨씬 셉니다. 중도 고갯길에서는 2단 위주로 많이 타기 때문에 그 얘기는 토크가 세단 얘기예요. 스로틀 미스가 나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훅 이렇게 가요. 누워서 여기서 이러면은 훅 튕겨나간다는 거지. 이 튕겨나가는 강도 다시 한번 보세요. 지금 3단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2단이면 더 세겠죠. 자, 보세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누웠을 때 이렇게 된다고 만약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스로틀 미스가 나서 퉁 하면서 슬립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미세한 throttling이 네이키드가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코너에서는.
진짜 네이키드가 throttling이 조금 더 미세하게 잘 조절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제 바이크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요즘에 뭐 네이키드도 뭐 전자장비가 너무 좋으니까 신형 스즈키만 해도 제가 알기로 이 throttling이 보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S1000 touring 모델로 나온 거. 뭐 모드를 설정을 하면 누웠을 때 throttling을 실수를 해서 붕 올라가도 RPM이 안 올라가더만, 그 속도를 유지해 주더만, 뭐 그러면 상관없겠지. 하지만 이런 구형 바이크들일수록 이 손으로 다 모든 걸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원체 토크가 그 속도에서는
알차보다 토크가 더 세기 때문에 보통 2단 이런 RPM으로 코너를 많이 타니까 네이키드가 조금 더 섬세한 조작이 필요할 수 있다. 체감적으로는 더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3단계까지는 확실히 네이키드가 조작하기가 더 쉽다. 코너에서든 직발에서든 이 난이도를 결정하는 건 속도입니다. 속도. 코너링뿐만 아니라 이 직선, 직발에서도 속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네이키드는 컨트롤하기가 점점 힘들어져요. <laughs> 주행풍도 레플리카보다 훨씬 심하고, 이런 고속에서 코너를 탈 때도 아무래도 레플리카보다 착 가라앉아서 땅에 붙어서 가는 느낌도 확실히 덜합니다. 하지만 결국 5단계쯤 되면 네이키드든 레플리카든 아무 상관이 없다. 그냥 뭘 갖다 줘도 다 똑같이 잘 탈 수 있다. <laughs>